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 오늘은 건설안전기술사 200문제 용어정의 149번입니다. 1번 정의. 배토말뚝이란 파일 작업 시 직접 지반 내 항타를 통해 흙이 밀리면서 타입되는 파일을 말합니다. 인접 지반 영향이 있는 경우입니다. 비배토 말뚝이란 파일 천공을 먼저 실시하고 밀크제 주입 후 선단 지지하기 때문에 지반 내 흙이 밀림 없이 그대로 시공되는 말뚝을 말합니다. 인접 지반 영향은 없습니다. 대제목 2번 배토 말뚝과 비배토 말뚝의 개념도를 그려줍니다. 배토 말뚝은 타입 말뚝이고 타격 영향을 주고 지지력이 큽니다. 항타 공법으로 진동에 영향이 있습니다. 비배토 말뚝은 매입 말뚝이고 프리보링 즉 선 굴착 공법을 이용하고 타격 진동 영향이 없으며 지지력이 작습니다. 대제목 3번 배토 말뚝과 비배토 말뚝의 비교입니다. 비배토 말뚝은 매입 말뚝이고 배토 말뚝은 타입 말뚝이고, 원리는 배토 말뚝은 항타 지지, 비배토 말뚝은 선굴착 지지. 지지력에 있어서 배토 말뚝이 크고 비배토 말뚝은 지지력이 작습니다. 주입액은 배토 말뚝과 비배토 말뚝 모두 주입합니다. 대제목 4번 말뚝 지지 원리입니다. 극한 지지력 QU는 QP 플러스 QS 마이너스 QNS로 나타내고, 여기서 QU는 극한 지지력, QP는 선단 지지력, QS는 정마찰력, QNS는 부마찰력입니다. 대제목 5번 말뚝 공사 시 안전대책입니다. 4M 대책으로서 맨은 안전교육, 안전보호구 착용, MSDS 게시, 머신은 중량물 작업계획서, 보험증권 확인, 미디어는 수직도 확인 100분의 1, 안전시설물 설치가 있고, 매니지먼트는 위험성 평가, 신호수 배치 등이 있습니다. 이로써 문제 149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문제 150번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